우리 닭띠분들 신유 내년에 사유축이에요. 사유축인데 올해 진축이면 올해도 그 또한도 좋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올해 56 성주운, 내년에 57 성주운 아주 크게 들으셨고요. 33세 삼성주운도 들으시고요. 또 그다음에 45세 오성주운도 들으시고요. 성주운이 들어올 때는 성주운을 받아주셔야만이 상당히 좋고요. 삼동궁합에 삼합이 드는 해운년입니다. 뭐냐? 소, 뱀, 닭이에요. 그 가운데 누가 있느냐? 말이 있어요. 미가 있고요. 이 네 가지가 합쳐지고 다섯 가지가 뭐냐면 동서사방에 팔달문이 열려 대박이 터진다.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운기가 쳐들어온다. 운기가 솟아난다. 백두산 화산이 2025년도에 폭발한다 했는데 백두산 화산 폭발하듯이 운기가 쳐들어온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닭띠분들이 곧기 때문에 혼자 사시는 분들도 좀 많고 노총각도 많고 50이 넘었는데도 도시덕이 많아요. 그래서 내년에는 어떻든 그 다섯 개의 기운을 다 받아서 결혼 못하신 분은 결혼하시고 여러 가지 기운들, 금전 그동안 못 벌은 거 내년에 확 다 모아서 평생 먹고 살 것도 좀 만들어 놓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년의 기운은 그 어느 띠보다도 가장 좋은 해운년이다. 힘내고 아주 다 화이팅해서 그동안 못했던 부분들을 힘차게 이루어내는 역사를 창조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